안돼, 못생겼어.
Bring Friede to me, please. Canst thou not see the flame flickering once again?
오타쿠.
Seen all its surge, I can see it, feel it.
Fret not, father. We have no need of thy flail. 'Tis only the flame quivering at misguided ash.
어?
Please avert thine eyes.
아니 님들 근데 그러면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얘를 만난 거잖아요.
I would snuff out these ashes for
방금 그냥 위에서 얘 패면 어떻게 됨? 와, 모션 개이뻐. 와, 미친! 와, 난 모션 보소. 개이쁜데? 어, 인간형 몹이네? 세상에. 와, 나 들고 있는 모션 봐. 근데 선생님 뒤잡 되세요? 인간형 몹이면? 아무리 보스몹이라도. 아, 일단 뒤잡 모션 아직 안 나와서 모르겠다. 어? 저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요. 너 내 것이 되라. 어? 안 되네. 어? 어, 발소리. 어! 이게 안 부셔지네. 올해 지나기 전에 여자친구 생기나 했는데. 입에 있죠, 선생님? 당연하네. 당연히 있지. 그렇지. 에스트 아껴놨다고. 그래서 이렇게 쉬울 리가 없어. 일어나. 나와 춤을 좀 더 춰보자꾸나. 얘랑 싸우진 않겠죠? 그 선생님은 못생겨서 솔직히 싸우기 싫어요. 어, 내 썸녀가! <laughs> 와, 잔불. 근데 꼬라지가 2대1처럼 생겼는데? 아, 옌병. 아리안텔과 프리데야. 조졌다. 어이씨. 공사합니다. 자, 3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야지! 이럴 리가 없지, 당연히. 그래, 믿고 있었다고, 지혜자! 이래야 재밌지! 아이, 잘못했어요.
Lead us be, Ashen One, sweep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as thy kind always have.
아, <laughs>
Lead us be,
와! 와, 부대찌개!
Lead us be, Ashen One, sweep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아, 미친. 부대찌개 아저씨 겠어요.
Lead us be, Ashen One.
아.
Lead us be, Ashen One, sweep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와! 잉!
Return from whence thou camest, for that is thy place.
달려. 굴러.
Lead us be, Ashen One, sweep all thought.
와. 이 보스 진짜 호감이 뭔 줄 알아요? 화토불이 눈앞에 있다는 거임. 한모 try가 불쾌하지 않다는 거임. 뭐 할 때 되지 않았냐, 너? 뺄게요. 예. 아직 잔불 많다고. 아니, 이게 발을 밟혀? 방패 안 뜰 것 같아. 할아버지 상태.
생각해보면 할아버지가 개친절한 게 프리데는 도망가는데 이 아저씨는 나한테 와줌. 어? 앞잡 되나? 어, 되네? 개나이스. 일어나라. 아이, 인벤토리 못 열어. 야, 앞으로 나가는구나. 근접해서 피하면 안 되네, 저거. 어, 끊을 수 있고, 저거. 중간에 끊을 수 있는 패턴 몇 개만 알면 돼. 절대 놓쳐선 안 돼. 와, 씨, 진짜. 아유, 이거 굴러 피해야겠다. 어떤지. 아니, 멍청한 놈 에스트 쓰다가 쳐맞지 말라고. 끊을 수 있고, 이거. 뛰어야 되는 거, 뛰어야 돼. 뛰어. 끊을 수 있고. 끊을 수 있고. 천천히 하면 무조건 이겨, 내가. S 5개 남았어. 옆으로 피해야 되는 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절대 급하지 마. S 개 많아. 오케이. 카페 가져와. 나이스.